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쌍용 티볼리 1.6 XDI TX 경유 차량이고요. 16년형 키로수 75,000km입니다. 가격 저렴한 990만원입니다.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 상품화, 광택 완벽하게 끝나서 깨끗합니다. 실내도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현재 키로수 75,000km입니다. 옵션이 많은 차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것들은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VDC 들어가 있고요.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굉장히 좋고요. 엔진룸 굉장히 깨끗합니다. 성능 기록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내용 깨끗합니다. 소형 SUV가 요즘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일반 준중형도 가격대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실용적인 차량을 많이들 선호하시는 건데요. 개인적으로 소형 SUV에 돈을 많이 쓰는 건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감가상각돼 있거나 옵션이 조금 적더라도 저렴하게 사서 유용하게 쓰시는 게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소형 SUV를 평생 타려고 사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보통 더 큰 차를 사기 전에 첫 차거나 운전 연습용이거나 아니면 준중형이 너무 작거나 해서 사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소형 SUV에 돈 적게 쓰시고 최대한 적게 쓰셔서 저렴하게 사셔서 실컷 타시고 그 이상급 더 큰 차로 가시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